네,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오늘 몇 번입니까? 이백일? 예, 오랜만에 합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제이 절 마리아와 그 자녀들. 모든 어머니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어머니이신 마리아께서 내가 이미 언급했던 방식을 따라 그리고 야곱의 비유에 따라 당신께 자신을 바치는 당신의 충실한 종들을 위하여 가지시는 의무들을 살펴보기로 하자. 일. 마리아께서는 당신께 봉헌된 이들을 사랑하신다. 마리아는 그들을 사랑하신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한다. 마리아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는데 첫째로 마리아께서는 그들의 참다운 어머니이시고 어머니는 자녀, 자신이 낳은 자녀들을 언제나 사랑하기 때문이며, 둘째로 그 자녀들이 실제로 마리아를 그들의 착하신 어머니로서 사랑하기 때문이다. 셋째로 하느님께서 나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사우는 미워했다 라고 하셨듯이 그들은 구원받도록 선택된 사람들로서 하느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넷째로 마리아는 그들이 당신께 완전히 봉헌되어 마리아의 몫과 유산이 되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신다. 나의 창조주께서 내가 살 곳을 정해주시며 너는 야곱의 땅에 네 집을 정하고 이스라엘에서 네 유산을 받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자, 성모님께서 당신께 봉헌된 일을 이들을 사랑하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네 가지 이유를 얘기해 줍니다. 첫 번째는 봉헌하게 되면 봉헌된 사람이 어떻게 돼요? 성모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어머니로서 사랑해 주시는 것이고, 또 어, 저기 뭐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하느님께서 성모님께 봉헌된 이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성모님께 사랑받는 것이고, 그리고 또 마지막 넷째로 이렇게 보면 여기 또 나옵니다. 뭐죠? 마리아의 몫과 유산이 되었기 때문에 성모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 이렇게 어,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넘치는 사랑을 받고 또 성모님의 넘치는 사랑을 받는 길이 뭐냐? 나를 성모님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봉헌하는 게 그 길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 루도비코 성인이 알려주는 거죠. 이백이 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을, 어머니들의 사랑을 합친 것보다 더 큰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신다. 자녀에 대한 어머니의 모든 본성적 사랑을 한 어머니가 독점하였다고 가정한다면 그 자녀에 대한 이 어머니의 사랑은 그 크기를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마리아의 사랑이 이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사랑보다 더 크다는 사실은 의심할 수 없는 진실이다. 마리아는 그들을 본능적 애정으로 뿐만 아니라 보다 효율적으로 사랑하신다. 그들에 대한 마리아의 사랑은 야곱에 대한 레베카의 사랑 이상으로 크게 드러난다. 레베카는 마리아의 상징일 뿐이다. 마리아께서 당신 자녀들을 위해서 하늘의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얻어주기 위해 하시는 일은 다음과 같다 해서 이백이 항 보면 마리아는 맨 첫 번째 줄 찾았어요. 거기서부터 그들을 사랑하신다. 여기까지 줄을 치기 바랍니다. 모든 엄마들의 사랑을 합친 것보다 더 큰 사랑으로 사랑을 해준대요. 어마어마하겠죠. 예. 그 엄마들은 항상 자녀를 생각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라면은 한 소리 먹어도 참고 인내하면서 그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청하려고 하고, 이게 엄마들의 사랑이죠. 그 성모님도 마찬가지죠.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 가장 비천한 모습까지도 내려가시면서 그 구원을 주시려고 하시겠죠. 그리고 하나님, 하느님께 끊임없이 우리들을 위해 간구해주고 계시겠죠. 나를 봉헌하게 되면 성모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내가 하느님 나라 들어가는 순간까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실 거예요. 보통 엄마들이 그렇잖아요. 저 신학교 입학해갖고 지금까지 제 어머니가 저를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하루도 안 빼놓고 기도하는 것처럼, 아주 성실하게. 그러니까 나를 성모님께 봉헌한다는 건 이거 얼마나 은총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신학교 강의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싫어요. 오늘 오늘 이거 끝까지 다 읽을 거예요. 내가 아주 그냥. 어? 어. 네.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얻는 일에 대해서 루도비코 성인이 이백삼 번, 이백사 번, 이백오 번, 이백육 번, 이백칠 번에 대해서 다섯 가지로 탁월한 은총을 얻게 되는 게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는데, 이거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모님께 우리 자신을 봉헌하는 게 영적으로 얼마나 은총이 충만함을 얻게 되는지, 그리고 성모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인지, 이거를 지금 루도비코 성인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당연히 하느님을 믿고 있다면 성모님께 내 자신을 봉헌할 수 있어야겠죠. 그럼 봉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다음 단계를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하세요. 예. 근데 이거 올해 안에 다 읽긴 해야 되는데. 자, 그래 그러면 성모님께 대한 참된신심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